지금 사장님은 현역이셨잖아요.
예.
실제로 일프로님의 차를 타고 경험을 해보니까 좀 어떠셨나요?
네. 예. 처음 했을 때 이제 일프로님 동영상을 보면서 못 믿는 게 아니라 어떻게 저게 가능하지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제 타면서도 보니까 어, 제가 눈이 떠졌다고 <laughs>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네. 음, 네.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네. 저희 구독자님이신데요. 일프로 아카데미 오기, 오기이신데요.
예.
이렇게 지나가는 길에 저가 생각나서 지금 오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반가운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어떻게 요새 매출 잘 찍으시고 계신가요?
어, 처음에 이거 일을 할 때는 그냥 단타 위주로 해가지고 계속 하다가 어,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어, 합짐을 했는데 합짐하게 되면 처음 합짐하니까 막 가슴이 시간에 막 조일까봐 두근두근 하더라고요.
네네. 음, 네. 그렇죠. 어, 쉽지 않죠, 처음에요.
예, 예.
네.
그러다가 이제 지금도 가끔씩 합짐하면 이제 그런 두려움 같은 건 없어졌는데, 예, 이제 그냥 이제 가면서 하나 잡고 또 하나 잡고 그렇게 가는 방향에 하니까 이제 시간이 제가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어, 지금 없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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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일프로님 영상 보고 오기 참여하게 됐고, 그리고 이제 어저께 제가 동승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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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 이거 자랑이죠. 일프로 아카데미 동승.
예. 네.
어, 이거 어제 몇 시부터 몇 시 타셨나요?
어, 아침 여덟 시에 만나기로 해서 여덟 시 한 이 분, 삼 분쯤에 차를 탔고요.
네. 음, 네.
그렇게 해서 한 정확하게 세 시에 마지막 마무리를 하시더라고요.
마무리는 몇 시까지? 세 시에 마무리 하셨어요?
예.
그 거의 매출을 어떻게 되시나요? 네.
금액적으로는 본인이 말씀하신 대로 사만 원에 찍어, 찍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음, 출발지에서 목적지가 인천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네. 예.
갈 때 몇 개를 하셨나요?
세 회, 세 콜을 했어요.
세 콜 하시고, 올 때 몇 콜 하셨나요?
예. 강남 쪽으로 잡으시면서 강남에서 네 개를 다 뿌리셨어요.
네. 오, 네 개를 픽업이요?
예.
그래서 총 일곱 개 하셨네요.
예.
그러면은 보통 삼십오만 원, 아, 삼십오만 원 예전 부가, 아, 그, 예, 수수료 포함해서 삼십오만 원 정도 되고요.
예, 그 정도 아마 될 겁니다.
이 정도면은 순수익이 이십삼만 원 나올 거예요.
예.
순수익이 이십삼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나와요. 왜냐면, 그 합, 즉 왕복이고 효율이 엄청나게 좋고 다마스잖아요.
네. 네.
그래서 효율이 한 이십오만 원까지 순수익이 오만 원 나올 거고, 아홉, 여덟 시에 시작하셔서 세 시에 끝나서 이제 와, 이십오만 원.
예.
그렇게 어제
제가 세 시에, 정확하게 세 시에 딱 마무리하시고 제가 한 세 시 오 분 정도에 하차를 했습니다.
네. 네. 와.
어제 그러면 동, 지금 사장님은 현역이셨잖아요.
예.
실제로 일프로님의 차를 타고 경험을 해보니까 좀 어떠셨나요?
네. 예. 처음 했을 때 이제 일프로님 동영상을 보면서 못 믿는 게 아니라 어떻게 저게 가능하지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제 타면서도 보니까 어, 제가 눈이 떠졌다고 <laughs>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네. 음, 네네. 네. 아, 맞습니다. 뭔가 느껴지셨죠?
예, 예, 예.
아,
예, 여기서 동영상 보고 강의 듣고 그거보다도 직접 한번 딱 보니까 확실하게 이제 딱 어느 정도 이제 잡히더라고요.
네. 아, 맞습니다. 감을 딱. 그러면 오늘은 어떻게 좀 하셨나요?
예. 픽업을 세 개를 다 했죠.
그 전에 합짐 세 개 한 적이 있었나요?
간혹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laughs> 이 시, 바로 옆에서 막 떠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가는 방향도 맞고 했는데 어쨌든 세 개를 할 때는 가슴이 막 두근두근두근 하더라고요.
간혹이요? <laughs> 두려움에. <laughs> 아, 그런 거.
전화 올까봐. 그랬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세 개를 집으면서 하차를 다 끝냈습니다. 그렇게 해서 비용 이제 매출 금액으로 보니까 십사만 원이 찍혔더라고요.
한 번에.
예.
한 번에 얼마나 효율적이에요. 그죠?
예.
와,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제가 이게 사실 한 방향으로 두 건 차기도 되게 벅찼었는데 어저께 동승 한번 하고 나서 연결이 되더라고요.
네. 네네. 네.
<laughs>
사장님 진짜 감을 잡으셨네요. 확실하게. 그죠?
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아, 사실 이제 유튜브 영상은 현장에서는 너무 잘 알잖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서는 콜도 대기해야 되고 진짜 전화 받기 힘들고 전화하는 것도 쫄리고, 근데 어쨌거나 한번 해보니까 그리고 출발지랑 도착지 다 전화 통화하고 나니까 마음이 편해지잖아요.
예, 예. 네. 예, 예. 근데 이제 저는, 어, 피데이를 뭐 몇 개를 가지고 한 게 아니고 하나 가지고 했거든요.
그거, 네. 하나 갖고 세 개, 와.
예. 근데 이제 두 개도 잘 안 되던 게 어제 한번 동승하고 오늘 아침에 해보니까 어쨌든 앞으로 계속 해봐야 알겠지만 오늘 경험으로는 이게 확실히 효과가 있고 만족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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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제가 일프로 아카데미를 운영하면서 내세울 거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인터뷰를 해주시면 이제 일프로 아카데미 또 오셔가지고 다른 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되니까 또 오신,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저는 <laughs> 이렇게 또 인터뷰도 해주시고.
아, 제가 더 감사드려야 할 부분이죠.
<laughs> 와, 축하드립니다. 어, 제가 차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예.
저 차 번호판 안 나오게 저 한번 알겠습니다.
아, 네네.
어, 이거 새 차 구매하셨나요?
야, 저도 이- 이거 하면서 중고차 구입을 했습니다.
네. 아, 이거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드셨죠?
근데 저는 좀 많이 들었어요. 가장 비쌀 때 해가지고, 예, 제가 삼천이백오십 줬어요.
삼천백오십. 삼천이백오십에 차량 가격은 어떻게 되죠?
차량도 이천백만 원 줬어요.
이천백만 원?
오히려 중고차가 새 차보다 더 비쌀 때, 그때 시작을 했어요.
아, 이거 내연차 맞죠?
네.
네, 내연차 맞고. 와, 사장님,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안에는 지금 어지러워요.
아, <laughs> 이게 현장 차는 다 똑같죠? <laughs> 아, 요거 호루로 겨울철에는, 아, 비 오는 날에는, 네, 이렇게 창업 비용이 많이 들었지만, 그래도, 어, 일프로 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제 매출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서, 어, 제가 더 기분이 좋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일프로 아카데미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